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지난 어버이날 오월 팔일이죠. 그날 분갈이를 해줬던 카네이션의 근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당시에 제가 이거를 뿌리를 좀 많이 털고 상토로 심어주었는데요. 이따가 뿌리가 좀 잘 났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요거를 조금 더 키운 다음에 근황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이상한 꽃이 펴가지고 소식을 한번 전해봅니다. 지금 카네이션을 보시면 일 차로 피었던, 그러니까 사월 때 달고 있던 꽃들은 다 떨어졌고요. 이렇게 이 차로 핀 꽃들이 있습니다. 요것들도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면서 시들어가고 있는데요. 그 와중에도 이렇게 삼 차 개화를 하는 봉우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봉우리들도 여기저기 계속 올려주고 있습니다. 원래 색감은 분홍색에서 약간 빨간색 꽃이 피는 이런 카네이션이었는데요. 이런 조금 이상한 기괴한 색깔의 꽃이 폈습니다. 되게 짙은 자주색 같기도 하고요. 어, 어떤 색깔인지 조금 모르겠지만 나름 굉장히 매력적인 꽃의 색깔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생각을 한 게 이 카네이션을 처음에 이제 농장에서 출하할 때, 어, 꺾꽂이를 해서 삽목을 해서 이제 포트를 만들었을 텐데 다른 품종의 삽수가 하나, 어, 껴들어 가지고 요런 꽃이 핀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이렇게 밑둥을 보시면 얘가 혼자만 자란 게 아니더라고요. 이미 얘랑 옆에 있는 가지들도 어, 한 몸인 걸 보니까 얘도 원래는 이 옆에 분홍색 품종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른 꽃에서도 꽃잎 하나가 아까 봤던 그 찐 자주색 그 꽃잎의 무늬가 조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신기해가지고 계속 관찰을 하면 굉장히 재미있는 어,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거를 가장 밝은 창가에 키우고 있는데요. 음, 지금은 여름이고 저희 집이 남향 베란다이다 보니까 햇볕이 약간 안 들고 있어요. 그래서 얘네가 약간 햇빛을 따라가려고 옆으로 조금 삐죽 자라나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물을 어, 심어준 상토들이 바짝 말랐을 때 밑으로 물이 흐를 때까지 충분히 주고 있는데요. 새로운 촉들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처음보다 많이 풍성해지긴 했는데, 어, 뿌리가 많이 나왔을지 저도 궁금합니다. 한번 화분을 엎어서 뿌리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 물구멍에 손가락을 넣어서 분리를 해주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뿌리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뿌리가 많이 자라서 분갈이를 해주면 좋지만 지금은 너무 더운 여름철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화분에서 키우다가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는 가을이 되면은 조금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네이션이 잘 자라고는 있지만 역시 처음에 농장에서 왔을 때보다는 조금 치렁치렁한 모습이 음, 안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를 좀 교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교정은 제가 항상 사용하는 원예용 철사인데요. 이거는 규모가 큰 다이소에 가면은 파는 곳이 종종 있어요. 저희 동네에는 없어가지고 인터넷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주문하실 때는 원예용 빵끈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러 군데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식물에 상처를 주지 않도록 고무 재질로 철사를 감싸줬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식물의 그 녹색이잖아요. 그래서 이질감 없이 식물을 교정하고 이쁘게 묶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냥 원하는 길이만큼 쭉 당기신 다음에요. 여기 있는 칼이 붙어 있는데 여기다 놓고 이 부분을 누르면 이렇게 쉽게 끊어집니다. 이 철사를 이용해서 카네이션을 조금 이쁘게 묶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퍼져 있는 카네이션을 조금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좀 퍼져 있는 곳들에다가 이렇게 철사를 둘러서 빠져나온 게 있는지 조금 살펴보시면서 이렇게 해준 다음에 끝을 살짝 묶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 되었어요. 어, 얘가 삐져나왔는데 얘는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원예용 철사로 조금 <laughs> 동염해 주니까 훨씬 깔끔한 모습이 되었습니다. 뿌리가 많이 차가지고 흙도 금방 마르고 있어요. 이렇게 흙이 마르면 또 물을 주면서 열심히 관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선선해지는 가을이 될 때까지 계속 새로운 촉을 많이 올려줬으면 좋겠어요. 계속해서 이렇게 꽃을 보여줘서 너무 기특한 카네이션입니다. 이 카네이션이 많이 성장하게 되면 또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